안녕하세요. 실카TV 추천 중고차입니다. 현대 포터 2 더블캡 250만원짜리 소개해드립니다. 자, 공사장에서 막 쓰실 차량 구하시는 분들은 이 차 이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사용으로 쓰실 분들은 250만원짜리 이 차를 주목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약 25년의 경력과 실력을 갖춘 중고차 진단과 판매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 또 엔진 상태, 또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안내하는 차량 외에도 필요하신 중고차를 상담 요청하시면 어떤 차종이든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수원중고차 단지에는 약 4만 대 차량 매물이 항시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전화만 주시면 언제든 상담이 가능합니다. 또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의 필요한 적합한 차량을 안내를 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구독과 알림을 설정하시면 매일 알려드리는 새 매물 정보와 또 시세를 알 수 있습니다. 할부 판매, 또 이제 차대차, 대차 판매, 가지고 계신 차를 가지고 오시면 대차로 이제 판매합니다. 또 비대면 탁송 판매 모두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현대 포터 싼차 소개해드리는 날입니다. 자, 포터가요, 지금 자 1800대가량 이렇게 검색을 했는데요. 자, 이 중에서 제일 싼 차는 내장탑 220만원, 그 다음에 250만원짜리 요 차 17만 킬로 주행한 차량 소개해드리고요. 자, 뭐 280, 290, 자, 200만원대 차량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싼 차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전화 주시면 골라서 판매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요 차입니다. 250만원, 17만 킬로, 키로수도 비교적 적고요. 자, 차량입니다. 자, 깔끔합니다. 자, 비교적, 자, 이 정도면 공사장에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전혀 지장이 없는 차량이니까요. 자, 오셔서 보시고, 자, 콕 집어 사가시면 되겠습니다.
성능 점검 뭐 볼 필요가 있을까요? 250만원짜리. 자, 디젤이고요. 2009년식이고 2017년식. 자, 뭐 요 정도. 자, 휀다 양쪽 교환되고요. 뭐 이게 대시판넬 판금 정도. 그러나 뭐 오일 새는 곳은 별로 없습니다. 미세 누유만 한 군데 엔진 밑에 쪽에. 자, 오래됐으니까요. 이런 차량 뭐 조금 오일 비치는 데는 있겠죠. 그렇게 생각하시고 공사장에서 막 쓰실 차량 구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자, 막 쓰실 차량들 많은 차량들 준비되어 있다 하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조금 가격이 좀 좋아지면 자, 뭐 11만 킬로 330짜리도 있어요. 11만 킬로 330 슈퍼캡도 있고, 자, 더블캡 340짜리도 있고요. 자, 이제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주행거리가 아주 짧습니다. 17만 킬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주 충분한 잔존 가치가 남아있는 차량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250만원 17만 킬로 차량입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24, 5년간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자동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중고차 판매 또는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혹시 통화가 안 되거나 통화 중이면 문자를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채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드리는 정보를 신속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